이재명 대통령이 가습기살균제 피해자들에게 많이 늦었다며 국가를 대표해 공식 사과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건을 명확한 사회적 참사로 규정하고 국가 책임에 기반한 온전한 배상을 약속했습니다. 1994년부터 사용된 가습기살균제로 피해 신고자는 8,000명을 넘었고 약 6,000명의 피해가 공식 인정됐습니다. 원인 규명 이후에도 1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대통령은 학생, 군 복무 중인 청년, 직장인 피해자까지 맞춤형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도 국가 책임 배상 체계로 전면 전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국가가 끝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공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